마음설계의 힘 스물세 번째 시간, 이성의 힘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논리력으로 이성의 힘을 찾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. 이성과 감정은 어떻게 보면 우리를 이루고 있는 두 가지 큰 축입니다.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겠죠. 균형을 이룬다는 건 감정을 다루는 데 있어서도 이성이 굉장히 필요하고 이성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도 감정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감정이 왜 이성에 관련이 되는지는 제가 이제 감정 파트에서 잘 설명을 드렸었고, 자, 그러면 이 이성의 힘을 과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가? 이거를 명확하게 말해주는 사람들은 많지 않죠. 하지만 저는 좀 그것을 단순화시켰지만 굉장히 강력한 툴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세 가지 필터인데요. 이 세 가지 필터는 일단 반박해보기, 그리고 다른 가능성 찾기, 세 번째는 논리적 오류 찾기입니다. 일단 반박해보기는 뭔가요? 보통 이성적이지 않은 생각들은 분명히 문제가 있거나 그게 꼭 맞지 않는 생각이거든요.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다른 사람이 보기엔. 그런데 자기가 그런 생각을 할 때는 그런 문제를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. 굉장히 견고하죠. 그래서 일단 내가 다른 사람 입장에서 반박, 어떻게든 그걸 반박을 해보면 그 견고함에 약간의 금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내 반박이 틀렸다 할지라도 내 생각에 약간의 의심이 생기는 것만으로도 실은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굉장히 견고한 비이성적인 생각에 금을 만드는 거죠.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른 가능성을 찾고 오류를 찾고 이러면서 그 금이 파괴하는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비이성적인 생각을 파괴하게 되는 거죠. 두 번째, 이 다른 가능성 찾기는 목적지로 가는 데 있어서 실은 길이 하나가 아니잖아요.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. 근데 비이성적인 생각은 길이 하나라고 딱 결정지어요. 그래서 다른 가능성 찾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어떤 다른 대안이 없었을까라는 생각. 내가 목적지를 가는 데 있어서 방해를 받았다. 혹은 아니면 내가 이 메시지가 계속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이 메시지를 이루기 위해서 다른 대안은 없었나. 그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다른 가능성은 없었나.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목적지로 가는 다른 대안도 다른 가능성이고 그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도 다른 가능성입니다. 세 번째 논리적 오류 찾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많이 했으니까 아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지난 시간에 했던 논리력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보죠. 나는 항상 착하게 사는데 사람들은 왜 날 이용하려 들까? 자, 어떤가요? 어떻게 반박할 수 있을까요? 어, 반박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. 좀 반박을 많이 하셔도 좋아요. 내가 항상 착하게 산 게 맞을까? 예. 나는 항상 착하게 산다고 했는데 일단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사람들이 날 이용하려 한 건 맞을까? 이용한 게 아니고 내가 그냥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고, 어, 그냥 내가 좀 손해본 거를 이용당했다고 느낄 수도 있고, 내가 너무 많이 바랬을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여지가 있겠죠. 그리고 그 사람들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이 누굴까? 이런 것도 실은 반박의 한 포인트죠.
두 번째는 다른 가능성. 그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. 이용하는 게 맞을까? 그냥 상호 보완적인, 아니면 뭐 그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살고 사람들은 원래 다 그냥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아닐까? 그런 여러 가지 다른 상황으로 파악해 볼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을 이루는 과정이라면 다른 대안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나를 저 사람이 방해했더라도 내가 이걸 뭐 이룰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. 누군가 나를 그냥 인사했는데 내 인사를 씹고 지나갔어도 어? 그러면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 라는 게 내 생각이었지만 그냥 저 사람이 그냥 눈이 나빠서 그랬을 수도 있다. 아니면 다른 거에 집중해서 그랬을 수도 있다. 뭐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자, 세 번째 오류 찾기인데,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놓치기 쉬운 포인트예요. 착하게 사는 거랑 이용당하지 않는 거랑은 실은 관련이 없죠. 근데 머릿속에 이 생각이 있으면 그게 관련이 없다는 걸 떠올리기가 힘들어요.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이용당하지 않기 위한 공부를 해야겠죠. 그런 거에 대한, 인간에 대한 통찰을 늘리고 그런 걸 해야지, 착하게 사는 것은 이용당하지 않는 것과 크게 상관이 없죠. 물론 착하게 살면 좋은 사람도 많이 생기고 인간관계가 좋아지면서 안전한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실은 그 두 가지는 크게 상관이 없죠. 좋은 일을 한다고 다른 좋은 일이 꼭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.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근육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 근육에 관련된 공부를 열심히 했다. 그러면 뭐 근육을 좀 더 빨리 키울 수는 있겠지만 공부랑 근육은 상관없는 거죠. 이런 게 이제 오류를 찾는 겁니다. 근데 스스로 이걸 볼 때는 참 찾기가 어려워요. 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도 한번 해봐야죠. 메시지를 한번 찾아보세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떠한 메시지, 어, 과거의 메시지들, 책을 보시면서 어떤 메시지를 써야 될지를 한번 찾아보시고, 그리고 세 가지 필터를 거쳐보는 겁니다. 첫 번째 반박하기, 두 번째 다른 가능성 찾기, 세 번째 오류 찾기. 이걸 해보시면 아, 생각보다 내가 비이성적인 생각을 하던 것들이 많구나, 아, 이렇게 다르게 생각해 볼 수가 있구나 라고 깨닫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어, 그렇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오늘 실습은 여기까지고요. 한번 해보시면 많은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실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계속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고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